주식 전리한 도깨비 밸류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증시 전략 올려드립니다. 자, 미국 증시 간밤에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고요. 유럽 증시도 좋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나스닥은 윗꼬리가 좀, 어, 남아있지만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기술주들이, 어, 요 며칠 너무 잘 올랐기 때문에 잠시 윗꼬리 남겼다 보시면 되고, 다우지수만 보시면 됩니다. 다우지수는 아주, 어, 좋은 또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씨피아이에 이어 피피아이도, 어, 예상치보다 더 낮게 나오면서 좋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글로벌 반도체 기업 너도나도 에이아이 칩 자체 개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어, 엔비디아 같이 한번 해보자, 우리 한번 싸워보자, 그런 식으로 에이아이 칩을 자체 개발, 아, 또 발표를 했고요. 어, 에이치비엠 폭주 주문, 대한민국 반도체 기업 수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은 지금 그래서 우리 증시 겹겹 지금 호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엔비디아에서 또, 어, 새로운 에이아이 칩을 보여줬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계속 호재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드디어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죠. 자, 이것은, 어, 하루 이틀 만에 끝날 것이 아니에요. 여태까지 에너지를 응축해 놨기 때문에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장중에 급히 영상을 만들어서, 자, 삼성전자, 엘지전자, 현대차, 기아, 아, 이런 하나마이크론 이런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은, 어, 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가 엄청 나왔거든요. 일조 육천억이 매-, 순매도가 나왔는데, 아, 더 들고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뭐 판단은 항상 듣는 분들이, 예, 판단하는 거겠지만 그런 조언을 해드렸는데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오늘 증시 전략 이어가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저는 이 이야기를 또 해드리고 싶어요. 저를 구독하고 계속 보시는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겠지만 늘 항상 새로운 또 구독자님들이 오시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항상 계시기 때문에 요 내용을 저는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요 내용, 요 내용. 자, 공매도 전면 금지하면서 지난주 월요일날 급등했다가 그 다음부터 쭉 다 빠졌죠. 종목들은 오히려 더 내려갔고, 그렇지만 어, 외국인 투자자들 떠나지 않는다. 외국인 투자자들 패턴이 바뀐다. 요것이 패턴이 바뀐다고 제가 미리, 어, 알려드렸는데 지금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열흘이 지나 보니 그렇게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어제 외국인 대량 매수도 들어왔고, 그렇죠? 제가 외국인들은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었죠. 그렇게 됐어요. 자, 공매도 전면 금지하면서 외국인들이 빠져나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었어요. 절대 그렇게 될 것이 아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남의 나라 와서 돈 벌러 왔는데 쉽게 빠져나가겠습니까? 다른 방법을 찾아서라도 공매도에서 수익 못 보는 것을 다른 방법으로 먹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마저 떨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호재 뉴스가 여기저기서 뻥뻥 터지고 있습니다.
시진핑하고 바이든이 지금 좀 전에 회담이 끝났습니다. 자, 아직 정확한 거는 발표는 안 나왔지만은 좋은 쪽으로 가고 있다. 우리가 왜 싸워야 되느냐, 이런, 어, 뉴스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분위기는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아주 좋게 나왔죠. 자, 간밤에 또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예상치보다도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윗꼬리 길게 남긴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미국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자, 이 점 칠을 예상했는데 이 점 사까지 떨어졌다. 근원 생산 물가지수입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자, 다우지수는 영 점 사칠, 에스앤피는 영 점 일육, 나스닥은 영 점 영칠. 아주 그냥 보합에 마감됐죠. 나스닥 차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차트 보면은 이렇게 음봉으로, 음봉으로 마감이 됐죠. 근데 나쁜 것이 아니다. 왜? 요 며칠 급등이 나왔잖아요. 급등이 나온 자리에서 또 직전 고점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죠? 어. 이런 데서는 잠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그냥 아름다운 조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일 날 다음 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는데 그때까지는 잘 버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는 아무래도, 어, 미국을 대표하는 삼십 개 종목만 있다 보니 기술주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애플하고 인텔하고 이렇게 있는데, 어, 그렇게 많진 않다 보니까, 어, 전체적인 대표 업종만 모여있기 때문에, 어, 나스닥처럼 쭉 윗꼬리 남기지 않았어요. 자, 생산자 물가지수가 좋다는 건, 야, 경기 흐름이 이제 좋아지는구나. 아, 물가가 떨어지면은, 어, 그만큼 지갑도 많이 잘 열리겠죠, 전보다는. 그러면서 이렇게 다우지수, 어, 차트는, 어, 좋은 방향으로 마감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분위기 좋기 때문에 특별히 <laughs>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보여드릴 게 없고, 어, 나빠서 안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 정도만 봐도 크게 상관은 없다. 우리 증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것이 중요한 거다. 우리 증시로 넘어갑니다. 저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은 기술적인 패턴보다도 이 심리적인 패턴을 늘, 어, 강조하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죠. 그런데 그것이 잘 맞아 떨어진단 말이에요. 사람 심리가 뭡니까? 어? 돈의 속성은 결국은 돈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람의 심리거든요. 그렇죠? 있는 사람들의 심리. 이 증시라는 거 있는 사람들이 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런데, 아, 간만에 기술적인 패턴을 이야기해드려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팡 터졌죠. 거래량이 없어서 수급 꼬인 것이, 수급 꼬인 것은 이날부터 풀렸어요. 수급 꼬인 것은 이날부터 풀렸어요. 이때 수급이 꼬여서 아, 참 힘들게 왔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날부터 수급이 풀렸기 때문에 잘 갔고, 그러나 요 건, 공매도 전면 금지 건, 건에 이런 흐름이 나왔는데, 자, 이런 흐름이 나온 것은, 이런 흐름이 나온 것은 갑작스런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도 미처 준비를 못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자기들 준비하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한 열흘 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보라겠죠. 외국인 투자자들 절대 안 빠져나갈 겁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공매도에서 수익을 못 보니까 다른 방법으로 볼 수밖에 없다. 그거 정리하는 기간이에요. 왜? 옵션 포지션도 지난주 목요일까지 이렇게 높게 잡지 않았거든요. 요 정도에 딱 잡아놓거든요. 거기까지 떨어뜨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간 것이다. 자연적으로. 자, 드디어 거래량이 뻥 터졌어요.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제 개인 투자자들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어제 그제 이틀 동안 많이 나왔어요. 그것은 이 증시에서 겁을 먹었기 때문에, 야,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야, 올랐을 때 조금이라도 팔자. 그런 마인드로 파는 거예요. 그걸 하지 말라고 어제 장중에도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건데, 뭐 늘 판다는 어, 이야기를 듣고 여기저기 유튜브, 주식 유튜버가 저밖에 없습니까? 여기저기 이야기 듣고 판단은 우리 사장님들이 하는 거겠지만 좋은 판단을 해달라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아, 장 마감하고 보니까 일조 육천억이 순매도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언급한 종목들 다 기관 외국인 다 샀어요. 근데 개인들만 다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게 참 아쉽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잠시 쉬어갈 수 있어요. 왜? 오늘이 옵션 만기일입니다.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 상방으로 본 거 정도까지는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번 오늘 옵션 만기일이 끝나면 또 이제 잠시 쉬었다 위로 가겠죠. 아, 그래서 오늘은 어느 정도 지수가 아, 밀려도 밀려도 아무 걱정하지 마라. 저는 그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내려갔다 또 마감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 만기일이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마감을 치면 되거든. 옵션은. 어? 장중에. 그래서 장중에 한 어제 저가 있죠. 어, 그 정도나 약간 더 내려올 수도 있고 그 정도다. 그러니까 오늘 지수가 장중에 내려오는 것은 크게 신경 쓰지 말자. 그렇게 저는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 영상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삼성전자, 엘지전자, 현대차, 기아, 삼성로지스 얘네들 곧 장대 양봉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올려드렸잖아요. 장대 양봉 나올 때가 됐다. 그러고 나서 어제 장대 양봉이 보기 좋게 딱 나온 겁니다. 그리고 얘네 수급을 보면은 이렇게 다 들어왔어요. 그렇죠? 얼마나 많이 들어옵니까? 지금 기관하고 외국인 어제 거의 천만 주 이상, 천만 주 가까이 들어왔어요. 개인들만 잔뜩 팔고 나가고. 삼성전자 더 올라갈 건데 왜 파느냐, 이게 아쉽다는 얘기예요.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개인들 팔았고, 자, 엘지전자, 자, 이렇게 개인들만 팔았어요. 엘지전자, 자, 기아 개인들만 팔았고, 많이 샀잖아요, 기관들이. 자, 그리고 현대차 개인들만 잔뜩 팔았어요. 자, 차트를 보더라도, 자, 차트를 한번 봅시다. 현대차하고 기아 차트를 봅시다. 얘네는 어? 이렇게 밑에 계속 몇 달 동안 빠지기만 했습니다. 몇 달 동안. 어? 오 개월 가까이 빠지기만 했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바닥을 만든 흐름이었는데 여기서 팔고 나간다? 그건 좀 아쉽다는 얘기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터질 때, 장대 거래와 양봉이 길게 터질 때는 절대 파는 게 아니에요. 무슨 악재가 터질 것 같은 그런 어떤 어, 소식을 미리 접했다. 그러면 모를까. 팔 이유가 없는데 많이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기아도 보겠습니다. 이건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제가 기아를 추천해 드렸던 이유도, 어, 매수 힌트를 드렸던 이유도 빠질 만큼 빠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손절가, 종가 기준 칠만 칠천 원 무너지면 팔만 된다고 여기서 매수하면 된다 그랬어요. 어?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겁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제가 아쉬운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매너리즘에서 빨리 못 빠져나오거든요. 어떤 매너리즘? 하락장을 만나니까 계속 야, 올랐다 팔아야 돼, 올랐다 팔아야 돼 그러면서 어제 같은 상승에는 파는 게 아닌데 좀 아쉽다는 얘기예요. 저는 계속 이야기해드리고 싶고, 자, 그런 타이밍을 잘 잡기 힘드신 분들은 아, 나 종목은 잘 고르는데 그런 시황을 잘 몰라서 너무 일찍 팔고 너무 또 일찍 사고, 어? 샀는데 더 떨어지고 저점을 잘 못 잡고 고점을 잘 못 잡는다. 그런 분들은 제 영상을 매일 보세요. 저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어디 어디보다 이 시황은 잘 볼 자신이 있고 여태까지 그렇게 흘러왔습니다. 그러니까 늘 보시면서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입니다. 어제 증시가 급등이 나오니까 얘네들도 출발이 좋았죠. 그런데 다 음봉이란 얘기예요. 어제 도깨비밸류가 이렇게 시장 보는 눈은 야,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만 안 좋네. 다 좋은데 배터리 관련주만 안 좋아. 어? 배터리 관련주만 안 좋아. 다 대형주잖아요. 그렇죠? 코스닥에 있든 코스피에 있든 다 대형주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마감이 됐다는 거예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죠? 제가 이차전지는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안 사는 게 좋습니다. 반도체 사세요. 반도체 사세요. 결국은 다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한미반도체 급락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나 저는 오만 팔천 원대 제가 매수 힌트를 드렸단 말이에요. 매수 힌트를. 어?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높은 자리에 있어도 이런 기회가 왔을 때는 잡는 거예요. 이런 급락이 안 나왔으면 한미반도체 매수 힌트 안 드렸습니다. 조정을 받을 때 계속 기다린 거예요. 근데 실적이 안 좋게 나오니까 이렇게 내려왔죠. 그러나 한미반도체는 뭔가 이슈가 계속 생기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때문에 계속 생기기 때문에, 자, 미국에서 에이아이 칩을 여기저기서 막 만든다고 나오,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우리나라 수혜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하이닉스, 어, 일 차 벤더, 한미반도체 수혜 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 이슈에 의해서 계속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훅 떨어졌을 때 아이고 이건 기회다. 그래서 매수 힌트를 회원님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자, 참고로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제 영상 밑에 더 보기 설명란에 보시면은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어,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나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어, 증시live 무료 채널방이 있어요. 그 채널방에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보시면 됩니다. 뭐 한미반도체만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고 현재 지금 외국인 수급은 어떻고 증시 흐름은 어떻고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아, 증시 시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열 시에 시작됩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육 분인데 열 시 수능일이기 때문에 열 시에 시작하고 한 시간 늦게, 늦게 마감이 됩니다. 오늘 증시. 자, 정리를 한번 하자면 우리 증시 너무 빨리 팔지 말자. 어? 최대한 더 먹고 팔자. 팔더라도 조금씩 팔아라. 불안하면 조금씩 파세요. 조금씩. 한 방에 훅 팔지 말고. 어제 그제 한 방에 훅 팔더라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거를 다 외국인하고 기관이 주워가는 거예요. 그런 거에 말리시면 안 돼요. 세력의 전략에 말리기 때문에 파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계속 팔지 말자, 팔지 말자, 더 먹고 팔아라, 그런 이야기를 해드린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오늘, 아이, 오늘은 왜 빠져? 내 종목 왜 빠져? 이런 거 신경 쓰지 말자. 오늘은 잠시 빠질 수도 있다. 그걸 더 알려드리고 물러갑니다. 지금까지 주식전략 도깨비 밸류였습니다.